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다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유대 땅에서 갈릴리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강을 따라가거나 바다를 따라가는 어, 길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를 경유해서 가시기로 결정을 하셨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에서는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까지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풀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사역에 열중하고 계실 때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이 세례 요한보다 많은 세례를 베풀었다 한다는 것을 듣고 바로 그 지역을 떠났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두려워서 떠난 것이 아니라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리를 옮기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신 후 자발적으로 십자가를 향해 가실 계획이었는데 그런 와중에 이제 소문이 벌써 바리새인들에게 갔으면은 마찰이 일어날까 두려워 먼저 갈릴리 지역을 다음 목표로 삼고 이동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갈릴리로 가는 길에 예수님은 사마리아를 중간 거점으로 삼으셨습니다. 결정을 내리시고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를 향해, 향한 특별한 계획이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사마리아의 쑥이라는 이제 동네 입구에 도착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쑥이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곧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이때가 이제 정오쯤이었는데 따뜻한 오후였죠. 더운 날씨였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지치시고 피곤하셔서 야곱의 우물에 앉으셔서 쉬고 계셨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예수님도 사람이셨구나, 예수님도 피곤하고 지칠 수 있으셨구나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걸어간다는 것은 짧은 거리가 결코 아니었습니다. 대략적으로 쉬지 않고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걸어야 도착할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여름에는 덥고 건조한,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건조했습니다. 겨울에는 시원하고 우기철이 된다고도 해요. 정확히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세례를 베풀 정도의 날씨였으니 아마 여름철이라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뜨겁고 더운 날씨를 뚫고 예수님은 걸어서 갈릴리를 향해 갔지만 그 중간에 사마리아의 쑥이라는 마을에 잠시 머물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유대 사람들은 사마리아인들을 혐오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사마리아 사람들은 기원전 십 세기 전에 처음으로 등장하는데 어, 르호보암 왕이 다스리던 때에 많은 유대인들이 앗수르의 포로가 되던 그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추후 이스라엘은 해방되게 되지만 여전히 앗수르 땅에서 남아서 거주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남은 유대인들은 정착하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과 결혼하고 혼혈 자식들을까지 이제 갖게 되는데, 그렇게 그들을, 그들의 후대는 더 이상 순수 유대인이 아니라 혼혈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인으로 이렇게 따로 분리되고, 분리게 되고 따로 살게 된 것이죠. 예수님은 그렇게 유대 사람들이 혐오하고 인종차별하던 사마리아를 방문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쑥이라는 마을에 있는 야곱의 우물에 앉아서 쉬시다가 만난 여인의, 여인이 바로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보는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은 물을 떠다 달라고 하십니다. 그러자 여자는, 이 여인은 놀래면서 왜 유대 사람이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하느냐 하면서 놀라죠. 십 절을 이어서 보시면 이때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물가의 여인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선물을 만약에 알았다면, 우물을, 물을 달라고 요청하신 예수님이 누구신지라도 알았다면 여인은 반대로 물을 구할, 구했을 것이고 예수님은 생수를, 생명수를 주셨을 것이라 라고 알려주십니다. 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을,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셔, 주었으리라. 그리고 이어서 십삼 절 십사 절을 통해 예수님은 이 생명수에 대해 설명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원 영생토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이 주시는 이 물은 마시면 모든 갈증이 해결되는 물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한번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될 것이라고 하셨죠. 그리고 그 물을 마시면 우리 안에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이 된다고 이 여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땡볕을 통과해서 깊은 우물에 있는 물을 떠오는 그 수고와 더위 속에 모든 갈증이 해결될 것 같은 이야기를 하신 것이죠.
이야기를 들은 이제 사마리아 여인은 이 물을 달라고 간청하자 어떻게 됩니까? 십칠 절, 십팔 절을 보시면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남편을 데려오라고 합니다. 이때부터 예수님이 이미 이 여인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이 여인이 숨기고 싶었던 죄를 예수님은 아시고 남편을 데리고 오라고 하신 것이었습니다. 여인은 이때부터 예수님을 선지자로 착각을 하고 이렇게 말을 하죠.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이, 당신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 착각한 여인은 예배의 장소와 관련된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시죠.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제는 산도 예루살렘도 상관없이 모두가 예배할 수 있는 때가 올 것이라는 소망의 말씀을 어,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여기서 사마리아 여인은 자신의 신앙 고백을 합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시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로 인해 이 모든 것을 알려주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여인에게 이십육 절에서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예수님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부터 처음으로 자신을 그리스도라 직접 밝히신 것입니다. 이전에는 인자라는 명칭을 사용하셨지만 자신을 그리스도라 밝히신 적은 없었어요. 제자들에게도 그렇게 말씀을 직접적으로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가장 직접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여인은 아마 이 얘기를 듣고 놀랐을 거예요. 상상해보면 꿀먹은 벙어리처럼 멍한 상태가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리고 보니 들고 있던 물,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자신이 들은 복음을 전하러 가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사마리아 여인은 그 더운 날씨에 낮에 오후에 물을 기르러 갔다고 나와 있죠. 이미 동네 사람들 가운데서는 그녀를 남편이 여러 번 바뀐 여자로 소문이 났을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사람들이 별로 없는 시간대에, 더운 시간대에 일부러 물을 기르러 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라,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다가가셔서 복음을 전하고 이 여인은 복음을 경험하고 마을 사람들에게 찾아가 전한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 사건 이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 마을 사람들이 어떤 고백을 하게 되었는지 보게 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전한 복음을 통해 많은 사람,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일이 일어나죠. 사마리아 여인의 비밀을 다 아시고 생명수를 주신다는 말씀, 예배의 회복에 대한 말씀을 듣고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대화를 했고 그 가운데 나타난 복음을 믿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사십 절을 보시면 여인에게 복음을 전해 들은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께 조금 더 머물러 달라고 이렇게 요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들은 차별 없이 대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길 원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 했고 예수님을 알고 싶은 마음에 더 머물러 달라고 예수님께 간절히 요청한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인들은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소외된 사람들이었어요. 형제 민족인 유대 민족으로부터 인종차별받으면서 따로 격리되듯이 멀, 밀려나가서 한 사막 한가운데서 살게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 한 유대인이 와서 그들과 차별 없이 다정하게 이야기해 주시, 이야기해 주시고 <coughs> 그들을 존중해 주며 다가온 것입니다. 그리고 알고 보니 그분은 우리를 위한 그리스도시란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은 어둡고 외로운 상황 가운데 있었던 이 사마리아인들에게 따뜻한 햇살같이 찾아오신 것입니다. 아마 이 사마리아인들은 예수님의 따뜻한 품에 더 오래 함께 있, 있고 싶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힘들고 지치고 누군가가 관심을 가져주고 이렇게 다정하게 다가와주면, 위로해주면, 품어주면 눈물이 쏟아질 것 같이 따뜻해지지 않습니까? 사마리아인들에게 예수님은 그런 분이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조금 더 머물러 주세요 라는 요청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틀을 더 머무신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 이틀 동안 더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되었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입니다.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상반절을 보시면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얼핏 보면 사마리아 여인이 자기 덕분에 마을 사람들이 믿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른 번역을 찾아보면 이 부분은 여인을 비난하는 혹은 그렇게 깎아내리는 어투가 아니라 여인에게 그들의 신앙 고백을 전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당신을 통해 우리가 예수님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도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믿음으로써 그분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고백합니다 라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도 직접 예수님과 대화하고 교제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구주로 믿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본문의 사마리아인들의 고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십이 절처럼 그들의 신앙 고백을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로마로부터 해방해주는 구세주가 아닌 세상의 구주로 고백을 듣게 된 큰 사건입니다. 이 모든 고백은 사마리아 여인이 복음을 듣고 전했기 때문에 생긴 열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그들도 예수님을 만나고 또 그 복음을 듣고 전하게 되는 과정이 계속적으로 반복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치 베드로전서 이 장 삼 절 말씀처럼 복음은 맛본 자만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선물을 주신 분이, 구원의 선물을 주신 분이 예수님이심을 믿으십니까? 정말 믿으신다면 이제는 우리가 전해야 할 차례입니다. 소문을 내셔야 합니다. 멀리 전할 필요 없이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주변 이웃에게라도 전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소개해 주십시오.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수기 마을 사람들에게 소개해 주셨듯이 예수님을 소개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을 직접 만나서 교제하고 듣고 나면 예수님께서 고백하, 예수님께 고백하게 되는 어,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의 복음을 직접적으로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을 통해 복음을 수기마을로, 복음은 수기마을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사마리아인들이 그들의 신앙 고백은 예수님을 직접 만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게 된 신앙 고백입니다. 인격적인 만남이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접적으로 복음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예수님의 복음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인들과 인격적으로 만나셨듯이 우리도 예수님과의 인격적이고 직접적인 교제를 주님의 이름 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예전에 우즈벡에 살 때에 사막의 일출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정말 황홀하다는 말로도 표현할 수밖 황홀하다는 말로 표현할 수밖에 어, 없는 그런 광경이었는데, 깜깜한 밤하늘, 새벽 하늘에 순식간에 하늘이 밝아지면서 저 멀리 따뜻한 햇빛을 맞게 되는 순간 새벽에 쌀쌀했던 것들이 한 번에 한순간 따뜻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로, 말로 하면 머리로는 상상은 되지만 나 자신의 고백이 되기는 어렵죠. 복음은 이렇게 간접적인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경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밤새 추웠던 몸이 사막의 일출로 녹아내리는 것을 경험한 것처럼 복음을 듣게 되면 외롭고 아리던 우리의 마음이 녹아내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두 번째는 바로 소외된 영혼을 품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을 뒤돌아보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다라고 하셨죠. 다들 피해 다니고 더럽다고 하는 사마리아인들을 마음에 품고 예수님은 사마리아를 향해 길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사랑으로 긍휼한 마음으로 대하셨습니다. 얼마 전 이런 질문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빵이 중요한가? 복음이 중요한가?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빵은 먹는 빵이 아니라 복음의 대상의 필요를 위한 공급이라고 할 수 있고, 복음은 예수님의 구원의 선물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를 가면서 가장 먼저 하신 것이 빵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의 소외됨, 차별, 상처, 외로움, 비참한 마음, 그들의 그 이 모든 상처들을 사랑으로, 온유함과 다정함으로 또 긍휼한 마음으로 예수님은 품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빵을 통해 사마리아인들의 마음의 문을 열었습니다. 그들에게 있는 결핍을 예수님이 채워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소외된 사마리아인들을 품으셨듯이 우리도 우리 주변의 소외된 영혼들을 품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긍휼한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으로 소외된 이웃을 품을 때에, 그들이 필요한 따뜻함을 들고 다가갈 때에 그들의 마음의 문이 열리고 복음의 말씀이, 복음의 씨앗이 그들 마음 가운데 심어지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 직접 복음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오늘은 꼭 경험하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여러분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이 이웃들에게 따뜻한 햇살처럼 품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어, 찬양하실 때에 외롭고 소외되었던 사마리아 사람들처럼 우리 이웃과 우리 주변에 그렇게 소외된 사람들을 어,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경험한 예수님의 따뜻한 사랑과 구원의 선물을 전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경험하셨다면 하나님 마음을 본받아서 이제는 이웃을 향해 동일한 마음을 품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통해 소외된 자들이 위로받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멘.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우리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말씀처럼 우리 사마리아 여인이 직접 경험한 복음이 있었습니다. 우리 가운데 아직 복음에, 예수님의 복음을 아직 경험하지 못했다면 복음을 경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수기마을 사람들의 소외되고 외로웠던 마음을 위로하셨듯이 우리도 이웃을 주님의 사랑으로 품게 해달라고, 또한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이웃을 섬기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